이번 영상은 만다라 원형뜨기입니다. 전에 소개해 드렸었는데 그걸 조금 더 변화해서 한번 떠보겠습니다. 만다라 원형뜨기는 한 단 한 단 뜰 때마다 실을 마감 처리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배색 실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단이 올라갈 때마다 마감을 하기 때문에 좀 선이 꽤 깔끔하게 나오는 그런 형태입니다. 뒤쪽을 보셔도 깔끔하게 마감을 하면서 올라가기 때문에 깨끗해요. 알록달록하지만 깔끔한 만다라 원형뜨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실을 맨 처음 원형을 잡을 거기 때문에 원을 잡아주시고요. 이렇게 두 번 감아서 할 수 있는 원형뜨기가 있고 이렇게 한 번을 감아서 할 수 있는 게 있어요. 한 번을 감아도 원형뜨기가 가능하니까 한 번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원을, 원을 잡아서 실을 걸고 나온 다음에 여기 실이 안 빠지게 해주셔야 돼요. 세 코를 뜨겠습니다. 그 다음에 한길 긴뜨기 열한 개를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 기둥코까지 포함해서 열두 개가 됩니다. 한길 긴뜨기 이렇게 해서 한길 긴뜨기는 열한 개, 그리고 기둥코를 포함해서 열두 개를 해주면 됩니다. 기둥코 포함해서 한길 긴뜨기 열한 개와 기둥코 포함해서 열두 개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여기 실을 잡아당겨서 원을 조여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첫 코로 연결하는데 이렇게 해서 첫 코에 빼뜨기를 해서 연결하는 것이 아니라 각 단마다 이렇게 실을 끊어주고요. 실을 이 상태에서 빼줍니다. 그리고 돗바늘을 이용해서 여기 첫 코, 기둥코가 있으면 여기 세 번째, 세 번째 코에 뒤에서 앞으로 바늘을 빼주고요. 그리고 다른 사슬코하고 크기가 비슷하게 한 다음에 여기 빠져나온 대로 해서 뒤쪽으로 빼줍니다.
이렇게 해서 뒤에서 실을 마감을 해주면 돼요. 실을 묶을 때 너무 잡아당겨서 여기 사슬이 오므라들지 않게 그 정도만 잡아당겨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실은 안으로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한길 긴뜨기 단마다 이렇게 마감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단은 여기에 한길 긴뜨기로 안 하고 사슬코와 짧은뜨기를 해줄 겁니다. 같은 색 실로 할게요. 같은 색 실로 두 번째 단은 짧은뜨기와 사슬코를 뜨겠습니다. 사, 실을 걸고 나와서 한번 떠주고요. 그 다음에 사슬코 하나를 떠줍니다. 그래서 여기가 지금 첫 코는 짧은뜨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사슬코를 하나 한 다음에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하나, 사슬코 하나, 그리고 다음 코에도 짧은뜨기 하나, 사슬코 하나, 짧은뜨기 하나, 사슬코 하나, 이렇게 해서 각 단마다 짧은뜨기 하나와 사슬코 하나를 떠줍니다. 이렇게 해서 마지막까지 됐으면 마지막 코는 여기 짧은뜨기와 사슬코로 끝났는데 여기처럼 첫 단처럼 마감을 따로 하겠습니다. 실을 잘라주고요. 실을 빼준 다음에 돗바늘에 꿰어서 여기 첫, 처음에 실을 걸었던 거를 짧은뜨기라고 보시면 여기 사슬이 있어요. 여기 사슬 뒤에서 앞쪽으로 넣어주고요. 여기 사슬 이렇게 뒤집히거든요. 이렇게 될 경우에 이렇게 앞쪽으로 해서 사슬을 만들어 줍니다. 이렇게 사슬을 만들어주고 이 뒤쪽에서 묶어주는데 밑에 단에서는 묶어준 후에 실을 숨긴 다음에 잘라냈는데요. 여기는 잘라내지 않고 다음 단에서 뜰 때 이 안쪽으로 넣어준 다음에 정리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묶어만 주시면 돼요. 그 다음 색을 달리해서 여기에 한길 긴뜨기를 뜰 텐데요. 먼저 실을 바늘에 한번 감아줍니다. 감고서 여기 짧은뜨기가 아니라 여기 사슬만 걸려 있는 데 있어요. 사슬만 걸려 있는데 나와서 실을 걸어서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바늘에 걸어 두었던 실과 함께 한번 떠주고요. 사슬을 한번 떠줍니다. 이렇게 된 거는 한길 긴뜨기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한길 긴뜨기 두 개를 더해줍니다. 여기 사슬코만 뜬 데마다, 사슬코만 있는 데마다 한길 긴뜨기 세 코를 해줄게요. 사슬코마다 한길 긴뜨기 세 개를 해서 한 바퀴 돌아서 마감을 했고요. 밑에 짧은뜨기와 사슬코를 떴던 그 실은 한길 긴뜨기를 하면서 안으로 넣어주면서 떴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잘라주기만 하면 되고요.
여기 네 번째 단은 다시 짧은뜨기와 사슬코를 뜨겠습니다. 네 번째 실은 같은 색 실을 준비하였고요. 짧은뜨기가 여기 세 개가 같이 들어가 있는 그 한길 긴뜨기의 세 번째에 들어가면 됩니다. 여기 세 번째에서 실을 걸어서 짧, 한번 떠주면은 짧은뜨기로 하시면 되고요. 여기에서 사슬 두 개를 떠줍니다. 사슬 두 개를 떠주고 여기 다음 한길 긴뜨기 세 개가 있는 것 중에 여기 세 번째 거에 짧은뜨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사슬코 두 개, 그리고 두 개를 건너뛰어서 세 번째, 세 번째에 짧은뜨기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돌아오면 돼요. 네 번째 단 마감할 때도 마찬가지 사슬코 두 개를 떠주고 실을 빼줍니다. 돗바늘에 꿰어서 여기 이렇게 보면은 여기 맨 처음에 실을 걸었던 게 있어요. 실 걸었던 거 바로 위에 거, 위에 거에 실을 연결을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사슬을 뒤집어지지 않게 연결을 하면은 사슬이 똑바로 돼요. 이렇게 해서 뒤에서 그냥 묶어만 주고 그 다음 단에서 실을 감추어 주면서 한길 긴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다른 배색 실을 준비하였고요. 이번에는 여기 사슬코, 사슬코로 이렇게 떠서 중간에 이렇게 공간이 있습니다. 이 공간에 한길 긴뜨기 다섯 개를 해줄 거예요. 실을 바늘에 한번 걸어준 다음에 걸어서 나오고 사슬을 한번 떠줍니다. 그래서 이거를 한길 긴뜨기 하나로 보시면 돼요. 그리고 한길 긴뜨기 네 개를 더해서 사슬코 있는 데마다 한길 긴뜨기 다섯 개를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다섯 개를 여기 사슬코 있는 데마다 하고 그 다음에 마감을 해주시면 돼요.
한길 긴뜨기 하실 때 여기에 뒤에서 마감을 하려고 묶었던 거 그 실을 안에 넣어주면서 한길 긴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한길 긴뜨기 다섯 코 다 한 다음에 마감을 하였습니다. 뒤에도 깔끔하게 되고 있고요. 실을 다시 바꾸겠습니다. 실을 저는 흰색으로 바꾸고요. 여기, 여기에 보시면 다섯 코를 하고 다섯 코를 하고 한 다음에 여기 가운데에 틈이 있어요. 여기 틈 사이로 짧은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실을 걸고 나와서 이렇게 하면 여기가 이제는 잡아주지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풀려요. 그래서 여기에 바늘에 실을 한번 걸어주고 실을 걸고 나와서 이 두 실을 같이 떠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 실을 풀어낸 다음에 연결을 해주면 돼요. 여기에서는 짧은뜨기 하나 했고 그 다음에 사슬을 네 개만 뜨고 그 다음에 여기 짧은뜨기를 하겠습니다. 네 개를 뜬 다음에 여기 사이에 짧은뜨기, 그리고 사슬 네 개, 그리고 여기에 짧은뜨기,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돌아오면 돼요. 마지막 네 코까지 했고요. 실을 뺀 다음에 돗바늘을 이용해서 마감을 하는데요. 이번에는 여기 짧은뜨기 맨 처음에 했을 때 여기 바늘에 실을 감았던 실이 있습니다. 이걸 빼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첫 사슬, 여기 걸려있던 거는 짧은뜨기로 보면 되고요. 여기 맨 위에 사슬 걸려있던 거에 연결을 해주면 됩니다. 사슬이 이렇게 연결을 하면 이렇게 뒤집히니까요. 똑바로 해서 여기 가운데로 통과를 해서 사슬을 만들어 줍니다. 이렇게 만든 다음에 뒤에서 마감을 해주시면 돼요. 짧은뜨기 한 코 하고 사슬코 네 개를 떠 주었을 때 여기는 마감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없어요. 그러니까 다음, 다음 단에서 한길 긴뜨기를 할 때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서 같이 떠주면 됩니다.
이번에 다른 색 실로, 다른 색 실로 준비를 하였고요. 바늘에 실을 감은 다음에 이번에도 여기 사슬 있는 요 공간, 요 공간에 한길 긴뜨기를 하겠습니다. 한길 긴뜨기 이번에는 일곱 개를 할게요. 일곱 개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짧은뜨기에는 뜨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 사슬로 되어 있는 이 공간에 한길 긴뜨기 일곱 개를 해서 쭉 돌아오면 돼요. 한길 긴뜨기 일곱 개를 한 다음에 바로 다음 칸으로 여기 공간에 한길 긴뜨기 일곱 개를 해주시면 됩니다. 한길 긴뜨기 일곱 개를 떠서 한 단을 완성을 하였습니다. 이번에는 실을 다시 바꾸어서요. 여기 이번에도 여기 한길 긴뜨기를 했던 여기 사이에 여기 사이에 짧은뜨기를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사슬코 여섯 개를 뜰게요. 여섯 개를 뜨고 다음 여기 틈에 짧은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돌아와서 마감을 해주시면 됩니다. 사슬코 여섯 개를 떠서 예, 마감을 했고요. 그 다음 단은 다시 실을 바꾸어서 여기 사슬 있는 부분에 한길 긴뜨기 아홉 개를 해주시면 됩니다. 한길 긴뜨기 아홉 개씩 뜨는 것을 예, 다 떴고요. 이번에는 한 단마다 짧은뜨기를 하는데 코 늘림 없이 그대로 뜹, 뜹니다. 여기에 이렇게 보시면 어, 꽃 모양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짧은뜨기를 코 늘림 없이 하면 이렇게 그냥 원형으로 보이게 됩니다. 색을 달리해서 짧은뜨기 하겠습니다. 저는 짧은뜨기 하는 색 배열은 여기에서처럼 첫 단하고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그 색을 순서대로 사용하겠습니다. 코마다 짧은뜨기를 해주시면 돼요. 코 늘림 없이 짧은뜨기를 한 바퀴 돌아오겠습니다.
짧은뜨기 두 번째 단을 떴습니다. 이렇게 뜨다 보면 코 늘림이 없는데도 이렇게 약간 늘어짐이 보입니다. 여기 첫 단을 떴을 때는 심하고 그 다음에 조금 덜한데요. 지금 짧은뜨기를 똑같이 코 늘림 없이 네 단을 다 뜨면 이렇게 평평하게 원이 됩니다. 계속해서 짧은뜨기 두 단을 더 떠보겠습니다. 짧은뜨기 세 번째 단을 떴습니다. 늘어짐이 많이 줄어든 걸 볼 수 있고요. 네 번째 단 뜨겠습니다. 짧은뜨기 네 번째 단을 다 떴습니다. 여기 첫 번째 단서부터 네 번째 단까지는 코 늘림이 없이 짧은뜨기를 한 거고요. 맨 처음에 여기 한길 긴뜨기 아홉 코를 떴을 때 약간의 꽃무늬가 나오는데 그 이후에 네 단을 짧은뜨기를 뜨면서 코 늘림이 없었어요. 이 밑에 한길 긴뜨기를 의식해서 짧은뜨기를 뜰 때 너무 당기거나 그러면은 장력을 조이거나 너무 늘어뜨리지 않고 그대로 주면은 이렇게 평평하게 원 무늬가 나옵니다. 그래서 한번 세탁 후에 평평한 곳에 그대로 말리면은 이렇게 예쁜 무늬가 나옵니다. 이번 영상은 만다라 원형뜨기 한번 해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